제27장 예수께서 교회를 그의 이름으로 칭하라고 그들에게 명하심. 그의 사명과 속죄의 희생이 그의 복음을 이룸. 사람은 성신에 의하여 성결하게 될 수 있도록 회개하고 침례받으라는 명을 받음. 그들은 예수와 같이 되어야 함. 주후 34년에서 35년경.
또 이렇게 되었나니 예수의 제자들이 여행하며 그 보고 들은 것을 전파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있었을 때 이렇게 되었나니 제자들이 함께 모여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금식하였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자기를 보이시니 이는 그들이 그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었음이라. 이에 예수께서 오사 그들 가운데 서셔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이에 그들이 예수께 아뢰기를 주여, 우리가 이 교회를 일컬을 이름을 우리에게 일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는 이 문제에 관하여서 백성 중에 논쟁이 있음이니이다. 이에 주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백성들이 이 일로 인하여 불평하며 논쟁함은 어찌미냐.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 곧 나의 이름을 받들어야 한다 말하는 경전을 그들이 읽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마지막 날에 너희가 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또 누구든지 내 이름을 받들고 끝까지 견디는 자 그는 마지막 날에 구원을 받을 것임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을 행하든지 내 이름으로 행할지니 그러므로 너희는 교회를 내 이름으로 칭할지며 또 내 이름으로 아버지를 부를지니라. 그리하면 그가 나로 인하여 교회에 복을 주시리라. 내 이름으로 일컫지 아니할진대 어찌 나의 교회이겠느냐. 만일 어떠한 교회가 모세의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모세의 교회일 것이요 만일 교회가 어떠한 자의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어떠한 자의 교회일 것이라. 그러나 만일 교회가 내 이름으로 일컬어질진대 그것은 내 교회니 만일 그들이 내 복음 위에 세워졌으면 그러하리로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내 복음 위에 세워졌은즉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너희가 일컫는 것을 내 이름으로 일컬을지니라. 그러므로 만일 너희가 교회를 위하여 아버지를 부르면 내 이름으로 그리할진대 아버지께서 너희를 들으시리라. 또 만일 교회가 나의 복음 위에 세워졌으면 아버지께서 거기에 자기의 일을 보이실 것이리라. 그러나 만일 나의 복음 위에 세워지지 아니하고 사람의 역사나 악마의 역사 위에 세워졌으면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이 잠시 자기의 일의 기쁨을 누리나 차차 마지막이 이르매 찍혀 불에 던져지나니 그곳에서는 다시 돌아옴이 없느니라. 이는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따름이니 이는 그들이 지키는 것이 자기의 행위로 말미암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바를 기억하라.
보라, 내가 내 복음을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준 복음이니라. 곧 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으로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고 내가 세상에 왔느니라. 또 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나를 십자가 위에 들리게 하심이요 또 내가 십자가 위에 들린 후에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내가 사람들에게 들렸던 것 같이 사람들이 아버지께 들림을 받아 내 앞에 서서 그 행위가 선하든지 악하든지 그 행위에 대하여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들리웠으니 그러므로 아버지의 권능을 좇아 내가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그들의 행위에 따라 심판받게 하리라. 또 이렇게 되리니 곧 누구든지 회개하고 내 이름으로 침례를 받는 자는 충만하게 될 것이요 만일 그가 끝까지 견디면 보라, 내가 세상을 심판하러 설 그날에 내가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죄 없다 할 것이라. 그리고 끝까지 견디지 아니하는 자, 그는 또한 찍혀 불에 던져지는 자니 아버지의 공의로 인하여 그들이 그곳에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느니라. 또 이는 그가 사람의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이라. 이로 인하여 그는 주신 말씀을 이루시나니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자기의 모든 말씀을 이루시느니라. 또 부정한 것은 아무것도 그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나니 그러므로 자기의 신앙과 자기의 모든 죄를 회개함과 끝까지 충실함으로 인하여 나의 피로 그 옷을 빤 자가 아니면 아무것도 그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이제 그 계명은 이것이라. 너희 땅의 모든 끝이여 회개하고 내게로 와서 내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 그리하여 성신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성결하게 되어 마지막 날에 내 앞에 흠없이 서도록 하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나의 복음이니라. 또 너희는 나의 교회 안에서 너희가 행하여야 할 일을 알고 있나니 이는 너희가 본 바 나의 하는 일 그것을 너희도 하여야 할 것임이니라. 이는 너희가 본 바 나의 행하는 것 곧 그것을 너희가 행하여야 할 것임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를 행하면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마지막 날에 너희가 들리울 것임이라. 금한 것 외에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하라. 지금까지 있어온 일에 대해 기록되어 온 것 같이 장차 있을 이 백성의 일을 기록하라. 이는 보라, 이제까지 기록되어 왔고 또 앞으로 기록될 책들로부터 이 백성이 심판을 받을 것임이니 그 책들로 말미암아 그들의 행위가 사람들에게 알려지겠음이라. 또 보라, 만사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기록되나니 그러므로 기록될 책으로부터 세상이 심판을 받으리라. 또 내가 너희에게 줄 공의로운 심판을 좇아 너희가 이 백성을 심판하는 자가 될 줄을 너희는 알라. 그런즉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은 자라야 하느니라.
또한 이제 내가 아버지께로 가거니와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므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는 구하는 이가 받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임이니라. 또 이제 보라, 너희와 또한 이 세대로 인하여 나의 기쁨이 크니 곧 충만하기까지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이 세대로 인하여 참으로 아버지께서도 기뻐하시며 또한 모든 거룩한 천사들도 그리하나니 이는 그들 가운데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보라, 나는 너희가 깨닫기 바라노니 이는 내가 이 세대 가운데 지금 살아있는 그들을 뜻함이라. 그들 가운데 아무도 잃지 아니하였으니 그들로 말미암아 내 기쁨이 충만하도다. 그러나 보라, 이 세대로부터 넷째 세대로 인하여 내가 슬퍼하노니 이는 그들이 멸망의 아들같이 그에게 사로잡혀 이끌려감이라. 이는 그들이 은과 금 및 좀이 해하며 도적이 뚫고 들어와 도적질해 갈 것을 받고 나를 팔 것임이니 그날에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여 그들의 행위를 그들의 머리 위에 돌리리라. 또 이렇게 되었나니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이를 발견하는 이가 적되 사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행하는 자가 많아 아무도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까지 그리로 행함이니라 하셨느니라.